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스테파노의 일로 일어난 박해 때문에 흩어진 이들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티오키아까지 가서 유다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하였다. 그들 가운데에는 키프로스 사람들과 키레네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들이 안티오키아로 가서 그리스계 사람들에게도 이야기하면서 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였다. 주님의 손길이 그들을 보살피시어 많은 수의 사람이 믿고 주님께 돌아섰다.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는 그들에 대한 소문을 듣고 바르나바를 안티오키아로 가라고 보냈다. 그곳에 도착한 바르나바는 하느님의 은총이 내린 것을 보고 기뻐하며 모두 굳센 마음으로 주님께 계속 충실하라고 격려하였다. 사실 바르나바는 착한 사람이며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리하여 수많은 사람이 주님께 인도되었다. 그 뒤에 바르나바는 사울을 찾으려고 타르수스로 가서 그를 만나 안티오키아로 데려왔다. 그들은 만 일 년 동안 그곳 교회 신자들을 만나며 수많은 사람을 가르쳤다. 이 안티오키아에서 제자들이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게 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참 예수님 사월 이십삼일 부활 제사 주간 화요일 제일 독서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어, 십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이고요. 매일미사책 백이십이 쪽입니다. 여러분이 에, 낭독하기 전에 꼭 새겨야 될 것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제가 말씀드리면 여러분도 충분히 공감할 사항일 겁니다. 물론, 어, 충분한 연습을 한 뒤, 그러니까 독서대 위에 바로 올라가기 직전에 새겨야 될 두 가지 나눠보겠습니다. 충분히 연습을 하고 나면 그 다음은 첫째, 독서대에 오르기 전 주님께 온전히 맡기는 겁니다. <laughs> 제가, 어, 물론 독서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음, 중요한 강의를 할 때, 또 누군가를 설득해야 될 일이 있을 때, 예, 충분히 준비를 한 다음에 막상 그 결전의 순간이 오잖아요. 그럼 굉장히 긴장되죠. 잘하고 싶은 마음이 크면 클수록 더 긴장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때 제가 신자가 된 이후로는 충분히 준비했으니 이제 제 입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성경 암송을 하는데요. 음, 마태복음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그래서 제가 암송하고 다닙니다. 음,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하고 나면 정말 많이 차분해집니다. 충분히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제 에, 제 입을 주님께 맡기는 거죠. 어, 그러면 주님께서 알아서 <laughs> 해주실 거라 믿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내가 지금 독서대에 올라서 낭독하는 것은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지금 상대 신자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대신 전달하기 때문에 상대에게 잘 들리게 낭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 이 마음을 장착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생각하고 나면 훨씬 마음이 차분해질 겁니다. 왜냐하면 어떡하지? 나 잘해야 될 텐데, 이건 나만 바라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전례에서 어, 전례에 임하고 있는 우리 신자분들은 나를 평가하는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주님의 말씀과 함께하고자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마음도 오히려 차분하게 가라앉게 될 겁니다. 이런 마음으로 독서대에 오르시고 또 우리가 사회 안에서 뭔가 중요한 일을 할 때 사람들과 소통한다면 두려움이 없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자, 여러분, 그 미리 읽는 매일미사 저희 채널 쇼츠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마태복음 어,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어, 올라가 있어요. 함께 들으면서 암송하시고 마음이 불안할 때는 에, 이 말씀을 새기고 결전의 순간을 당당하게 맞이하십시다. <laughs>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